토트넘이 뉴캐슬에 완패했다. 캡틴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대 여섯 번째 십 골 십 도움 기록 달성에 실패했다. 소속팀 토트넘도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다. 손흥민은 선발 출전했지만 오십팔 분을 뛰고 후반 십삼 분 교체 아웃되었다. 토트넘은 십삼 일 오후 영국 뉴캐슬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십이 라운드 경기에서 영 대 사로 완패했다. 이로써 토트넘은 십팔 승 육 무 팔 패를 기록, 순위 경쟁 중인 아스톤 빌라보다 한 경기 덜 치렀다는 이점이 사라졌다. 이날 손흥민은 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의 최전방 공격수를 맡았다. 브라질 공격수 히샬리송이 부상을 당해 손흥민의 어깨가 무거웠던 상황. 하지만 팀 최악 부진의 손흥민은 일찌감치 벤치로 들어와야 했다. 후반 십삼 분 교체 아웃 때 고작 오십팔 분을 뛰었다. 공격 포인트도 올리는데 실패했다. 슈팅 한 개도 없었고 드리블 돌파에도 실패했다. 패스 성공률 팔십육 퍼센트, 그나마 키패스 이 회를 기록해 자존심을 세웠다. 올 시즌 토트넘 지휘봉을 잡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강력한 리더십으로 호평받고 있지만 이날만큼은 상대에게 수를 모두 읽히는 치명적 약점을 드러냈다. 뉴캐슬의 변형 파이브백에 대응하는 전술적 변화도 없었다. 토트넘 스쿼드의 한계이기도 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 지옥 일정의 첫 판이었다. 앞으로 토트넘 뉴캐슬전을 비롯해 아스날, 첼시, 리버풀 강팀들과 연전을 펼쳐야 한다. 하지만 첫 경기부터 충격적인 결과를 얻었다. 감사합니다.